여러분들 배수진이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중요한 경기, 뭐 국가와 국가 간의 그런 경기를 앞두고 그 감독들에게 이제 그 기자들이 마이크를 들고 가서 오늘 어떤 각오로 이 경기에 임하시겠습니까? 물어보면 그 감독들이 많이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오늘 배수진을 치고 결사각오의 각오로 오늘 싸우겠습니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사실 배수진이라는 말의 그 역사적인 유래를 살펴보면요, 중국 옛날에 그 한나라에 한신 장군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때까지는 없던 병법으로 싸운 거예요. 그래서 조나라의 군사들을 싸울 때 뒤에 강을 두고 바다를 두고 앞에 있는 적들하고 막 이렇게 정말 결사각으로 싸워서 마침내 승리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나온 말이 이 배수진을 친다라는 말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끈 그 다음에 그 장군들이, 여러 장군들이 이 한신 장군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방법을 선택을 했습니까? 그랬더니 이제 그 한신 장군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금 우리 군사들이 긴 원정에서 와가지고 너무 지금 지쳐있는 상태에 있다. 그래서 평소대로 그냥 싸우겠다라고 하면 아마 군사들이 다 흩어지고 다 도망갔을 거다. 그래서 이 싸움에서 절대로 승리할 수가 없을 거다. 그래서 뒤에 아예 그냥 강물이 있고 바다가 있으면 도망갈 데가 없잖아요. 뒤돌아갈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놓여 있는 군사들 내가 죽기 살기 각오로 싸우는 그런 각오로 임하게 하기 위해서 이 전술을 썼다라고 얘기하니까 많은 장군들이 야, 정말 참 지혜로우시다고 탁월하시다고 그런 장면들이 역사의 이야기로 흘러나오고 있어요. 사실은 오늘 본문은요, 전쟁과 같은 상황은 아닙니다. 좀 환경과 상황은 다르지만 지금 요단강을 막 건너 뒤에 요단강이 흐르던 물이 다시 하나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모양만을 봤을 때 이제 배수진을 쳤다는 얘기고, 더 이상 자신이 왔던 곳으로 돌아갈 수 없다라는 뜻이 있는 거죠. 이제 저들의 앞에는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고 명령하신 그 땅을 이제는 믿음으로 정복해야 할 일만 남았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 본문을 우리가 좀 함께 묵상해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 요단강을 뒤에 두고 이제 앞에 가나안 땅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꼭 들어야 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었을까? 그리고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 어떤 마음으로 이 신앙생활을 해야 될까? 말씀을 듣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깨달음의 은혜가 단 한 가지라도 여러분들의 마음판에 박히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요, 오늘 본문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선명하게 드러나는 진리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우리가 지난주에 그 여호수아서 말씀이 바로 직전 구절을 나누었을 때도 그 주제가 나왔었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구원 계획을 하시고 또한 그 구원을 지금도 이루시고 계시고 또 앞으로 장차 온전하게 이루시고 성취하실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구원의 과정을 주도적으로 이끄신다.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이 본문도 그 주제에서 동일하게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18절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성경을 읽을 때 그 장면을 한번 머릿속으로 상상해 보면서 그것을 생각해 보는 것이 참 좋아요. 그냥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현장에 있는 것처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이 본 장면, 지난주의 장면과 연결해서 앞에 지금 우기를 맞아서 그 폭이 말이죠. 그 요단강의 너비가 수백 미터에 이를 정도로 평소보다는 훨씬 그것이 넓어졌고요. 깊이도 훨씬 깊어졌고요. 보기만 해도 두려움을 정말 압도하는 그런 요단강이 있어요. 그런데 그 강을 어떻게 들어갔습니까? 이 제사장들이 거룩한 법궤를 메고 그 요단강에 발을 내디뎠을 때 어떻게 됐어요? 그 요단강이 갈라졌어요. 그전 홍해에서는 모세가 모세의 지팡이로 믿음으로 쳤을 때 갈라진 것을 그냥 백성들은 걸어가기만 했으면 됐는데, 이번에는 제사장들이 그 여전히 넘실거리고 있는 그 요단강에 발을 딱 믿음으로 내디디는 결단이 있었을 때 요단강물이 열렸다라는 것을 봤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은 어떻게 된 거예요? 모든 백성들이 다 지나가고 이제 마지막에 그 제사장들이 딱 그 요단강을 딱 나오니까 그 양쪽에 벽처럼 세워져 있던 요단강이 다시 흘러서 하나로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생각해 보세요. 이것이 어떤 자연의 이치입니까? 아니면 우연의 일치입니까? 아니잖아요. 오직 하나님만 이루실 수 있는 하나님의 기적이었다라는 것이죠. 즉 그 구원을 계획하시고 하나님은 홍해의 기적을 일으키셔서 그들로 하여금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셨는데, 이제는 40년이 지나서 정말 그 광야의 세대에서 불순종한 세대들은 죽고 이제 만나 세대들이 새롭게 이 요단강의 그 건너는 기적을 통하여 저들의 마음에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역사하셨다라는 것이죠. 명백한 하나님의 역사고 그 누구도 부정하거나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기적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요, 이처럼 하나님의 명백한 은혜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다시 회복할 수 있었는데, 많은 사람들은요, 그 은혜를 너무나 쉽게 잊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시간이 지나서 그렇게 됐거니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냥 세상의 관점으로 치부해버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 교회에서 섬길 때 그런 예를 본 적이 있어요. 한 형제분이 있었는데 별로 신앙생활 잘 하지 않는 분이세요. 그런데 아내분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분이세요. 그런데 이 남편분이 병에 걸렸어요. 힘든 병에 걸렸어요. 그러니까 아내분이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또 목사님들에게 중보를 요청하고 많은 성도들이 그 남편의 그 치유를 위해서 기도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말 치유해 주셨어요. 병이 나았어요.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하나님의 놀라운 그 역사임에도 불구하고 제일 처음에는 이제 그거를 아내가 이건 하나님 해주신 거야 라고 얘기하니까 남편도 뭐 뜨뜻미지근한 마음으로 이렇게 나왔죠. 그런데 몇 번 나오고 나더니 나중에는 또 그 걸음을 딱 멈추고 교회도 안 나오고 다시 그냥 그 전에 세상에 살던 방식으로 그냥 살아가 나가는 그러한 모습들을 이렇게 본 적이 있어요. 참 마음이 안타깝고 씁쓸한 거죠. 여러분, 우리 삶에요, 사실은 당연한 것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다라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인도하심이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눈을 뜨고 하루를 또한 시작할 수 있었던 게 당연한 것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갑작스럽게 그 일을 하지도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비록 어떻게 보면 몸에 불편함이 있고 아픔이 있지만 두 발로 나올 수 있었던 것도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나오고 싶어도 못 나오는 분들이 계세요. 온라인으로만 드려야 되는 성도님들이 계세요. 지난주 금요일 날 이제 문고리 심방을 마지막 하면서 정말 너무 교회 오기를 사모하시는 권사님인데 이게 다리가 너무 불편해서 못 나오시는 그 권사님 댁을 방문을 했어요. 그런데 그 권사님 마음에 얼마나 교회 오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는지. 그런데 벌써 2년여 가까이 수술을 해도 이것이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뼈가 잘 안 붙고 다리가 불편했던 것이 허리로 또 가고, 그러니까 계속하여 이렇게 약해지는 모습 보면서 이게 낙심하고 계신 거죠. 그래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왔거든요. 따라서요, 지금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나와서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다는 것 자체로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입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당연한 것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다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한번 따라해 봅시다. 당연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네. 우리들의 삶에 이런 은혜의 관점을 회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것이 은혜의 관점이 우리들에게 마치 안경처럼 있어야 우리들의 삶을 둘러싼 여러 가지 힘든 상황, 고난 속에서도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인인데 그저 세상의 관점으로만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 불평할 것 투성이죠. 그러나 은혜의 눈으로 바라보면 모든 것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또요, 이 사건이 주는, 이 요단강을 도하는 사건이 주는 또 중요한 영적 의미가 하나 있어요. 아까 서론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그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이미 요단강을 건넜어요. 그죠? 그 얘기는 뭡니까? 다시 광야의 생활로 뒤돌아갈 수도 없고 되돌아가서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 이전에 틈만 나면 불평했던, 그래서 다시 애굽의 노예 가운데로 있을 때가 더 나았겠다 라고 했던 것처럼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수도 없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선한 뜻 가운데 약속의 땅에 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는 뒤를 돌아봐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 말씀을 우리의 신앙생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들의 신앙의 생활을, 이 신앙의 길을 걸어간다라는 것이 늘 기쁘고 행복한 것만은 아니에요. 기쁘고 행복한 순간도 많이 있죠. 감사할 순간들도 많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들의 인생에 때로는 슬픔의 시간도 있고 안타까움의 시간도 있고 탄식의 시간도 있어요. 사실 우리들의 인생에 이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고 있어요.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앞으로 남은 삶도 그럴 거예요. 다 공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거는 우리는 이제 신앙인이거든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그 믿음의 길을 가기로 결단한 사람들이거든요. 따라서 어떤 중간에 어려운 일, 정말 고난과 광야와 같은 시간을 만났다 할지라도 다시는 그전 예수님 만나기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교회를 절대로 떠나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우리 주변에 어떤 분들은 신앙생활을 시작하다가도 그 믿음의 뿌리가 깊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에 시험을 잘 받아요. 그래서 어떤 어려운 일을 당하면 막 제일 처음부터 이게 마음이 어려운 거죠. 시험을 당한 거죠. 예수님 믿으면 복 받는다고 그러던데 왜 자꾸 이런 어려운 일이 닥치나? 예? 내가 지금 괜한 일을 한 거 아닌가? 아유, 그냥 불교에 있었어야 되는데, 그냥 부모님 말씀 들었어야 되는데, 막 그런 생각들이 자꾸 있는 거죠. 물론 그분들의 그 당하고 있는 사정을 얘기해 보면 아유, 힘든 상황이에요. 답답해요. 안타까운 상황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가기로 선택했다라고 한다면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거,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다. 네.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그 정체성을 절대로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면요, 절대로 후회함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절대로 후회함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우리를 부르주신 게 그분의 실수가 아니에요. 내가 옆집에 있는 사람 불렀어야 되는데 너를 대신 불렀네, 미안, 다시 돌아가. 그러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세요. 따라서 지금 앞에 놓여있는 여러 가지 힘든 상황으로 인해서, 답답한 상황으로 인해서 교회를 떠나가 다시 또 과거의 옛사람으로 돌아가는 것은 그거는 너무나 어리석은 일이고 안타까운 일이다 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걸어가야 할 이 성도의 길, 이 믿음의 길에 많은 고난과 역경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이 그 광야 40년 동안의 생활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들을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저들을 인도하셨잖아요. 성경의 어떤 구절에서 보니까 40년 동안 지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의 의복이 헤어지지 않았고 저들의 신발 밑창이 닳지도 않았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해하겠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었고 하나님의 이끄심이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들의 삶에요, 정말 어려운 일 많이 만난다 할지라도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기억하세요. 여기까지 우리들의 삶을 이끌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세요. 그리고 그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앞으로 우리 모든 인생의 걸음걸음도 인도하실 거라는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의 삶을 살아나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그 유명한 찬양 있잖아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우리 주님 뜻대로 살아갈 때 꼭 기억해야 되는 건 뭐예요? 절대로 뒤돌아서는 안 된다. 다시 세상으로, 다시 어둠 속으로 하나님을 멀리 떠나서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절대로 no turning back. 우리들의 등을 하나님께로 돌리고 세상으로 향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간절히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의 삶에 어떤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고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요, 오늘 이 본문에서 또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건 뭐냐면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요단강을 그들이 건넜어요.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에 지금 딱 도착을 했어요. 그들이 첫날 그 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첫날 밤 텐트를 치고 보낸 곳이 어디냐? 바로 길갈이라는 지역이었어요. 19절에 보세요. 첫째 달 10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그랬어요. 참 이스라엘 백성들 잊지 못할 첫날이었을 거예요. 아마도 여러 사람들이 광야의 40년들의 생활을 머릿속에 떠올렸을 거예요. 자신들의 부모들, 광야의 1세대들, 그들의 불순종과 패역함으로 말미암아 다 죽었어요. 이제 그 땅에 사실은 길갈에 첫 텐트를 딱 메고 잔 사람들은 그 광야에서 태어난 젊은 세대, 만나 세대들이었어요.
얼마나 의미 있고 감격적인 그러한 날입니까? 따라서요, 이 성경에 보면 그 날이 어떤 날이었고 역사적으로 언제였는지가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그때가 언제였냐면 그 40년에서 딱 4일이 모자르는, 그러니까 만으로 40년이 되기 딱 4일 전에 도착한 그 길갈에서 첫날 밤을 보낸 때가 바로 그때였던 거예요. 그리고 그때가 언제였냐? 유월절이 시작되는 준비일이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유월절이 어떻게 여러분들 시작되었는지 아시죠? 그 모세가 애굽의 바로 왕에게 내 백성을 보내라 라고 했을 때 이 바로 왕이 마음이 점점 더 강팍해졌죠. 말을 듣지 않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리신 것이 열재앙이었잖아요. 열재앙의 마지막 재앙이 무엇이었습니까? 그 장자들이 다 죽는 거였어요. 그리고 그 집에 있는 그 짐승의 첫 새끼도 다 죽는 거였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피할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그게 뭐였죠? 어린 양을 잡아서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다가 바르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마침내 그 심판이 이루어지는 그날 천사들이 모든 집들을 다 돌아다닙니다. 그런데 거기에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가 묻어있는 것은 어떻게 했어요? 지나갔어요. 그래서 유월이라는 말이 지나갔다, Passover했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그 어린 양의 피가 없는 그곳에는 들어가서 그 첫 장자와 첫 새끼의 생명을 앗아갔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요, 이 이스라엘의 그 구원의 시작, 어떻게 보면 그들이 히브리 민족으로 큰 민족을 이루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시작하는 첫 시작이 뭐가 되었던 거예요? 유월절이 시작이 되었던 거죠. 그리고 이제 40년간의 광야 생활을 다 마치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도착했던 그 첫날도 역시 유월절 기간이었다. 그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그들을 이끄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훈련시키셨던, 그리고 모든 순간순간에 하나님 함께 해주셨던 그 은혜를 뭐 하라는 거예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이 유월절 지키는 것을 통하여서 자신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이 여호수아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그날을 기억하기를 원했던 거죠. 그래서 모든 지파에서 한 사람씩 12명을 부릅니다. 그래서 요단강 한가운데 있었던 돌을 취하게 해요. 그러니까 요단강 건너기 전에 했겠죠. 길갈에 그래서 그 돌을 가지고 기념비를 세우라고 명령을 하는 거예요. 그게 20절이죠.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12돌을 길갈에 세우고 했어요. 그 돌은 저들이 그냥 평상시에 볼 때 뭐 흔하게 볼 수 있는 돌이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의미는 완전히 다른 거죠. 왜 그렇습니까? 그냥 요단강 중심에 있었던 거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절대로 볼 수 없는 돌이에요. 그거를 볼 때마다 이 요단강, 그 정말 깊이와 너비가 엄청났던 그 요단강을 하나님께서 가르시고 육지처럼 길을 내셔서 자기들을 인도했던 그 구원의 은혜, 하나님의 그 기적을 그 돌을 볼 때마다 기억하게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라는 것이죠. 그거를 볼 때마다 이건 뭐야? 이건 무슨 돌이야? 묻는 자녀들에게 아, 이 돌은 그냥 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이렇게 이끌어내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는 돌이야. 너희도 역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돼 라고 가르칠 수 있는 그런 돌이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정말 중요한 건 뭐예요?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붙잡는 거예요. 특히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나를 정말 아무런 자격 없고 공로 없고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끝까지 기억하고 붙잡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나 쉽게 잊는다라는 거예요. 너무나 쉽게 잊어요. 방금 직전까지도 하나님에게 간절히 도움을 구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께서 마침내 이루어 주셨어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 감사함으로 평생 하나님의 은혜 붙잡아야 되는데 실제는 어때요? 몇 주도 지나지 않아서 그 은혜를 너무나 쉽게 그냥 잊어버리는 거예요. 한국 속담에 화장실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하고 기분이 다르다 그러잖아요. 그 정도로 우리들의 마음이 뭐예요? 간사하다는 거예요. 우리들의 마음이 간사해요. 그 환경에 너무 급해서 죽을 것 같더니 그거를 또 모면하면 또 마음이 달라지는 변덕스러운 마음이 우리들이에요. 예외가 없다라는 거예요. 저도 사실은 참 그럴 때가 가끔 있어요. 그럴 때마다 이 나의 연약함을 보게 되는 것이죠. 저희 막내 이제 시연이가 지금 이제 6학년, 좀 있으면 이제 졸업하고 중학생이 되는데요. 몇 년 전에 저희가 뉴저지에 살 때 그 이제 겨울에 눈이 많이 와가지고 뭐 옆 언덕에서 눈썰매를 탁 친구들이랑 타고 이렇게 막 장난을 하고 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남자들은 조금 좀 가끔씩은 위험하게 놀잖아요. 예. 안 그러시는가 보구나. <laughs> 어쨌든 그래서 이제 매번 다리를 밑으로 하고 그냥 그렇게 타야 되는 건데 이 시연이가 그냥 머리를 밑쪽으로 하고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재밌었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원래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건데 그래서 이제 머리를 밑에 쪽으로 하고 이렇게 또 몇 번을 재밌게 탔겠죠. 그런데 이제 그 제대로 된 눈썰매장 안전 이런 게 뭐 펜스가 있고 그런 데가 아니고 바로 옆 언덕이니까 여러 가지 장애물들이 있거든요. 옆에 철로 만든 뭐 그 통신에 들어가는 선 케이블들이 가득한 철로 된 게 이렇게 있었어요. 그런데 얘가 그때는 운전이 잘 안 됐나 보죠. 이렇게 가면서 거기에 완전히 받은 거예요. 받으니까 여기 눈썹 여기 바로 위에 있는 부분이 찢어졌어요. 찢어지니까 뭐 피가 엄청 났죠. 울면서 집으로 들어와요. 그래서 뭐 피가 뭐 일단 엄청 철철 나니까 수건으로 급하게 거기를 딱 일단 지혈을 한 다음에 뭐 그때 또 마침 또 토요일이야 또 이런 날은. 그래서 토요일 날 가서 당직으로 서 있는 의사에게 또 상처 보여주고 그 자리에서 이렇게 꼬매고 돌아왔죠.
근데 이제 지금도 흉터가 있어요. 근데 그 상처를 보면 두 가지 마음이 다 드는 거죠. 야, 이때 자칫 잘못했으면 눈 다칠 수 있었는데, 야, 눈이 아니라 여기 윗부분이라 얼마나 다행이에요. 참 감사하죠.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이 막 생겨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 흉터의 모습을 보면, 아, 이게 좀 왜 이렇게 이거를 듬성듬성하게 꼬매가지고 <laughs> 지금까지 이렇게 상처가 남았나, 그런 생각도 동시에 드는 거예요. 그때 당직에 있었던 아주 젊은 여자 의사 선생님이 있었는데, 인도 분이었는데, 그거를 이렇게 꼬맬 때 보니까 아주 촘촘하게 이렇게 하면 좀 상처가 안 남을 텐데 그냥 제가 보기에는 너무 폭이 막 이렇게 넓은 거죠. 그래서 또 아쉬운 거죠. 그걸 볼 때마다. 한편으로는 아우 감사하다, 한편으로는 아유 아쉽다, 그런 생각이 동시에 나는 거죠. 예. 그냥 감사함으로 끝나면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고 하나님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거기로 그냥 끝나고 만족하면 좋은데, 늘 인간의 한쪽 마음은 또 이제 그 모습을 보면 이게 또 안타까운 마음이 있다라는 것이죠. 아마도 여러분들도 그럴 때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들의 인생에서 뒤를 돌아보면 사실 얼마나 힘든 시간들이 많았습니까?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 우리를 사실은 건져내 주신 거잖아요. 어떤 분들은 재정적인 어려움으로 정말 파산 직전까지 이르고 모든 것이 다 막혀 있는 그런 상황 겪으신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그 정말 힘들고 죽고 싶은 상황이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극적으로 어떤 길을 내시잖아요. 도울 사람을 붙이셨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극복할 수 있었잖아요. 또 어떤 분은 육체적인 질병으로 인해서 정말 낙심하고 걱정하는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그 막막했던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결국 고쳐주셨잖아요. 회복시켜 주셨잖아요. 어떤 분에게는 막막했던 진로가 있었는데 직장이 문제로 고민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열어주셨잖아요. 오늘 일부 예배 끝나고서도 한 성도님에게 이렇게 나가시길래 제가 기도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집을 찾고 계셨거든요. 나가야 되는 날짜가 딱 정해진 거예요. 근데 집이 안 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고민하고 있었는데 제가 오늘 기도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목사님 구했어요 그러시더라고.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 그 기도 들어주신 거잖아요. 그 무엇보다도 감사한 건 뭡니까? 우리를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까지 우리들에게 주셨잖아요. 그 누가, 그 어떤 사랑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여러분의 아들의 생명까지 주고 맞바꿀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인간의 머리로는 상상할 수도 없는 그 크신 사랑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실천하신 거예요. 자신의 아들의 생명을 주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평생에 갚아도 못 갚는 은혜가 바로 그 은혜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들은 참 연약하고 변덕이 심해서 그 은혜를 자꾸 잊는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그 연약한 본성을 너무 잘 아시니까 그 여호수아에게 눈에 볼 수 있는 거, 만질 수 있는 거, 다시 기억할 수 있는 그 길갈의 돌을 세워서 그 돌을 볼 때마다 너의 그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점점 더 약해지고 흔들릴 때마다 그 돌을 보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기적을 다시 한번 회복해라. 그리고 너희들 자녀들에게도 그 신앙을 전수해라. 가르쳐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들에게 가르쳐라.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해라 라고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거죠. 그런 면에서 우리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기억해야 하는 어떤 각자만의 돌, 길갈의 돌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떤 상징을 가지고요, 그거를 볼 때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기억할 수 있는. 그래서 어떤 분들에게는 뭐 사진이 좋겠죠. 내가 그때 정말 병원에서 정말 힘들었을 때, 아팠을 때, 또 내가 직장을 정말 구하고 있을 때 정말 힘들었던 상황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회복시켜 주시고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나게 할 수 있는 그 무엇인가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도 어떤 귀한 유산과 전통으로 있으면 너무 좋다라는 것이죠. 예전에 제가 한 아버지 학교 그 얘기를 몇 번 드렸었는데 이것이 기억이 나요. 예전에 이제 그 한 아버지가 아버지 학교를 졸업하고 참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좀 이 단순히 월급만 갖다 주는 그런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 좀 영적으로 좀 이렇게 은혜를 미칠 수 있는 제사장이 돼야 되겠다. 또 아내를 더 사랑하고 섬겨야 되겠다. 이제 그런 각오하고 결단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버지 학교 수료할 때 옷도 주고, 아버지 학교 때 입는 옷도 주고, 또 수건도 주고, 그거를 이제 기억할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내가 봤을 때, 몇 주 동안은 이 남편이 거기 갔다 오더니 정말 변해가지고 아유 너무 잘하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막 기도도 해주고 또 사랑한다도 고백도 해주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데 몇 주가 지나니까 또 그거를 안 하고 그 전에 살던 그냥 삶의 방식으로 또 그냥 흘러가 버리는 거죠. 사실 많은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 아내가 아주 지혜로운 선택을 했어요. 그게 뭐냐면 어느 날 딱 이 남편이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앞에 너무 잘 보이는 데다가 그 아버지 학교 수료할 때 입었던 딱 옷을 딱 걸어놓고 화장실에 가서 손 닦고 이제 세수하고 딱 세수하려고 그랬더니 그 수건이 또 그때 받은 딱 수건이고, 그럼 그게 무슨 사인이에요? 그때 아버지 학교 때 받았던 그 은혜를 기억해라. 그때 결단하지 않았냐? 새로운 삶 살기로 하지 않았냐? 기억하라는 얘기죠. 그것 걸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하러 이런 거 걸어놔서 하고 그냥 버리고 다시 그렇게 하는 사람은 눈치가 1도 없는 사람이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죠? 예. 그래서 아내가 그냥 뭐 잔소리로 막 이렇게 해대기보다는 딱 지혜롭게 딱 걸어놓으니까 얼마나 자신의 원하는 메시지로 딱 전달되고 얼마나 좋아요.
결국 우리들의 신앙생활에서 정말 중요한 거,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는 거다. 그리고 그 은혜를 끝까지 붙잡는 거다. 그리고 절대로 세상의 그런 방식으로 뒤돌아가지 않는 것이다. 우리가 그것을 바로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요. 사실 지금 여러분의 상황 가운데 뭐 다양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으신 분들 많이 있으실 거예요. 기도 제목 많이 있으시죠. 그런데 그 기도 제목이 결국은요, 사실은 하나님께 드려질 그 소원이지만 그것이 변하여 간증의 제목으로, 더 기쁨의 제목으로 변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재앙이 아니죠. 평안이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잡을 때 하나님 마침내 승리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 깊게 붙잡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오직 나에게 주어진 이 믿음의 길 포기하지 말고 중도에 뒤로 돌아서지 말고 끝까지 그 믿음의 길을 승리하는 귀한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